네, 이번에는 엉덩이와 허벅지 라인을 조금 더 슬림하게 만들고 뽕뽕한 애플힙을 만들 수 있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 의자를 이용해서 동작을 할 거예요. 네, 저 같은 경우에도 다리가 굉장히 <laughs> 두꺼운 하체 비만이었었는데 지금은 조금 <laughs> 슬림하게 변했죠. 하체, 하체 동작을 하실 때는 똑같은 동작이지만 어느 근육을 주동근으로, 그러니까 주로 쓰는지에 따라서 똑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그 효과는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저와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앞다리는 앞쪽으로 보내주시고 뒤 다리는 의자에 살짝 걸칠 거예요. 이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서 계실 때 중심이 앞으로 쏟아지면 무릎과 무릎 주변 근육 쪽으로 힘이 많이 쏟아지거든요. 이 힘을 가운데, 양쪽 엉덩이 가운데 쪽으로 힘을 주실 거고요. 이때도 마찬가지 엉덩이가 뒤로 빠져 있는 게 아니고 하복부와 고관절 쪽에 힘을 강하게 주고 동작을 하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양손은 골반 위 허리에 얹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바닥과 수평 지점선까지 앉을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면 무릎 쪽으로 힘이 많이 가요. 중심은 최대한 뒤꿈치 쪽으로 얹어주시고 그대로 엉덩이와 허벅지가 늘어나는 지점 정확하게 인지해 주시고 그대로 올라와서 수축했을 때 상체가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강하게 뒤쪽 엉덩이, 허벅지가 늘어나는 지점을 정확하게 인지를 해주세요. 그대로 다시 늘리고 수축. 자, 이때 무릎이 튕겨지지 않도록 아이고 <laughs> 주의해 주셔야 되고 그 상태에서 늘어나고 조이고 허벅지와 엉덩이에 최대한 집중하면서 동작을 해주실 수 있도록 해볼게요. 으.